클하 안녕하세요. 서초동에서 가장 뭔가 좀 짜증이 나 있는 남자 클라인입니다. 저번에 제가 그 이수님 그 톤 따라하는 영상, 이 영상을 찍었어요.
오늘은 이수 발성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오늘 잠깐 기분이 좀 안 좋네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랬더니 사람들 약간 의견이 이런 컨텐츠를 좀 이렇게 좀 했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제 유튜브 채널을 봤어요. 과거에 올렸던 영상 지금 싹 내렸는데 너무 사실 대충대충 했거든. 깨진 핸드폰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핸드폰 켜놓고 그냥 아무 얘기도 안 해서 주제도 없어. 어쨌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차트를 봤어요. 조회수 순위 지금 거의 이틀에 하나씩 영상 올리잖아. 조회수가 한 20만 막 이렇게 나와요. 뿌려지는 숫자랑. 근데 저 때 봤더니 막 90만씩 터지는 거야. 막 90만 100만. 그래갖고 이 평행세계의 나를 찾아도 떠났습니다.
클라인입니다. 오늘은 복식호흡 가볍게 알려드릴 거예요. 복식호흡이 근데 사실 정말 가볍게 내면은 복식호흡이 한 3옥타브 래까지는 필요 없어요.
야, 저거 내복이야. 히트텍이라고 그냥 10,000원짜리 8,000원짜리.
야! 라고 말할 정도의 평상시 힘만 있다면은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 있던지 뭐 좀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으면 야! 이렇게밖에 말을 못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조금 압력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물론 복식호흡, 흉복식호흡을 다 하는 거는 맞아요. 이때 얘가 말을 좀 잘못했는데 흉복식호흡을 같이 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공기를 뱉는 이제 힘이 압력이 생기는 걸 복식호흡에 의해서만 생긴다라고 생각하던 사람들이 많았을 때여가지고 저렇게 말을 했어요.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또박또박 말한다기보다도 이제 좀 뭔가 트라우마가 있던지 이런 친구들은 아니야, 야 미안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성대가 항상 벌어져 있어서 소리를 지르지 못하니까 뱉는 힘이 없는 거를 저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재수가 없네요.
그래서 좀 고생을 할 수도 있어요. 밑에까지 무겁게 좀 내고 싶다고 생각하면 어느 정도의 압력은 필요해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근데 배에 힘을 주라 그러잖아요. 그때 그 힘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은 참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와서 티칭을 받긴 받아야 돼요, 이게.
이 새끼 봐봐. 웃음 팔면서 와서 돈 내고 배우라는 거 아니야. 뭐 알려주지도 않네.
뭐 배에 힘을 줘라. 똥을 싸듯이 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말 많이 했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배에 힘을 줘라. 그러면은 우리가 배에 힘을 줄 줄을 몰라요. 왜 모르냐면은 평생 횡격막이 내려간 느낌을 느껴본 적이 없으니까.
그지? 그 느낌을 우리가 그냥 사실은 들숨을 하게 되면 횡격막이 올라가는 거구나. 어쨌든 그렇게 되는데 뭔가 그때 당시에 내리고 버티고 막 버텨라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느낌 자체를 느끼지 못했다는 얘기를 저딴 식으로밖에 말을 못하는 앤가 봐요.
배 바깥에 힘을 줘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먹 갖다 배를 떼려고 그러면 하고 힘주는 것처럼 힘을 줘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절대 그렇게 주는 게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외부 근육에 힘을 주는 거예요. 우리는 내부 근육에 힘을 줘야 돼요. 뭔지를 알아야지 썼다 그러지, 뭔지도 모르는데 써봤다 그러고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내복사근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뭔가 공기를 호흡근을 이용해서 뱉는 힘을 주란 얘기인데, 얘가 좀 설명하는 게 벌써 좀 모자라네.
그 느낌을 극단적으로 느끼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 부르기 전에
극단적으로 느끼는 방법이 있대. 안 알려주잖아.
후두 네, 마사지를 해주세요.
아, 손동작 존나 요망한 거 봐. 손동작 요망한 거 봐. 봐봐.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 부르기 전에 후두 네, 마사지를 해주세요.
손동작 요망한 거 봐.
하고 옆으로 돌렸을 때 이 근육 있죠? 이 근육이 <laughs> 하고 힘이 들어가잖아요. 이 근육을 이렇게 하면 옆으로 살이 쪄서 잘 안 보이는데
야, 네가 살이 쪘냐? 너 지금 턱선 보여주려 그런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웃긴 놈이네 이거.
일자로 된 근육 있죠? 이거를 풀어주시고 후두 좀 풀어주시고 노래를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뭐 결론도 없고
클라인입니다. 오늘은 복식호흡.
야, 됐어. 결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진짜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많은 걸 전달하려고 이렇게, 어? 배꼽 밑에 요근이랑 엉덩이 뒤에 둔부가 움찔하죠. 일단 늠름한 복근 보이시나요? 아유, 이렇게 하면은 나의 복근에 빠져드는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지만 보여주겠다. 아니, 안 되겠어. 자, 그냥 옷으로 볼게요. <laughs> 자, <laughs> 환상의 똥꼬쇼를 한단 말이야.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저때 조회수가 잘 나왔지? 이거는 그냥 뭔가 시청자를 기만한 행동인 것 같아요. 아, 좀 어이가 없네. 아, 이거 그냥 되게 짜증이 나서 좀 찍게 됐고, 뭔가 웃음 팔아서 수강생을 <laughs> 모은 저런 나쁜 녀석이 있었다 그겁니다. 어쨌든 여러분 호흡근에 대한 영상은 제가 엔딩에 띄워드릴게요. 이 영상 위에 거 보고 아래 거 보세요. 아, 그냥 짜증나서 찍었습니다. 하, 참 어이, 저런 애가 다 있냐. 뭐지? 아, 뿅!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이 바람을 내 바람을 타고 18m.